<laughs> 손? 어? 손, 비비는데? 잠깐만, 일로 와봐. 지금. 응. 뭐야? 만져달라고? <laughs> 아니, 내가 만져달라고 했는데? 어? 비비네? 아리가 나를 만져줄 생각은 없어? 없어? 없어. 선택적으로 반응하네? <laughs> 자네가 만지게. 아유, 이뻐. 슉! 아리. 안 가지고 그냥 오네? 오! 만져줘. 만져줘. 그러면, 아리? <laughs> 방에 들어가고 싶어?
이뻐라, 이뻐라. 아이고,
<laughs>
아이고, 누웠어요.
배 만져달래.
만져줄까? 아리배는 똥배, 할매 손은 약손.
제대로 만지래. 어우, 새까매. 공기청정기 돌아가. <laughs> 아리 들어온 지 얼마 됐다고. <laughs>
설마 그래서 돌아가겠나?
갑자기 불 들어왔어.
왜 생각 안 하리야? 니 왜 생각 안 하고?
털 색깔을 보고 놀랍진 않아. <laughs> 눈 감아.